오늘은 레위기 7장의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제사 규례에 대해서 몇 가지를 살펴보았고요. 오늘 7장을 통해서 이제 이 구약의 제사 규례들은 거의 마무리가 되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펴본 제사 규례가 번제, 소제, 속죄제, 또 화목제, 속건제, 이제 이런 종류의 제사들이었는데요. 이런 구약의 제사들이 지금은 똑같이 그렇게 유효하게 드려지지는 않죠. 지금은 이런 제사가 유효하지 않고 또 폐해졌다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약 성경을 어떤 그 견지로 봐야 되는지, 또 이 예수님께서 오셔서 새 언약을 우리에게 주셨고, 이 시대에 우리가 구약의 어떤 것은 폐해지고 어떤 것은 유효한가, 이제 그런 것을 대략은 정리를 할 필요가 있습니다. 폐해진 게 뭔가, 유효한 게 뭔가, 모형으로 하던 것은 폐해진 겁니다. 모형으로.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살펴본 번제, 소제, 화목제, 속죄제, 속건제, 이런 짐승을 잡아서 희생으로 드리는 것, 이거는 모형입니다. 어떤 것의 모형이냐? 장차 오실 완전한 속죄 제물이 되셔서 인간의 죄를 다 깨끗이 씻으시고, 그 완전하신 제물은 뭐 번제도 되고 화제도 되고 화목제도 되고 속건제도 되고, 그렇게 완전하게 드리셔서 모든 것을 이루신 그 실상이 나타났기 때문에 모형은 폐해진 겁니다. 그래서 지금도 뭐 짐승을 잡아들인다, 그거는 예수님을 잘 모르는 그런 사람들이 하는 일이죠. 그러니까 그런 거와 마찬가지입니다. 아파트를 분양하려고 모델하우스를 져놓고 다 진짜를 져놨는데 그 모델하우스는 이제 소용없는 거죠. 진짜 아파트에 들어가면 그거는 이제 다 부숴버리고 다 이제 깨끗하게 처단하는 겁니다. 이제 그런 것과 마찬가지죠. 양이나 소를 가지고 제사했던 것, 그런 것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희생될 것을 모형으로 한 것이기 때문에 실상이 오셨기 때문에 폐해진 겁니다. 할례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죠. 할례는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명령하셔서 이제 모세가 율법을 하나님께 받기 이전부터 굉장히 오랜 전 지속이 된 건데, 나면서 8일 되면 딱 할례를 받았단 말이죠. 네, 그런데 이 할례는 이 세례와 같이 이 마음의 할례, 영적인 할례, 이 거듭남 이런 것들로 대체가 됐습니다. 이 실상이 드러나기 때문에 이것도 우리에게 더 이상 유효하지 않습니다. 그건 선택사항이죠. 우리가 사도행전에 보면은 유대인들 사이에서 이 할례 문제 때문에 계속 할례를 해야 된다. 유대인이 된 다음에 예수 믿어야 구원이 유효하다. 이 할례파들이 있었는데요. 그것을 예루살렘 총회에서 결정을 사도행전 15장에 보면 내렸습니다. 네 가지만 지키자. 남의 것은 다 자율이다. 그 네 가지가 뭐냐? 우상 섬기는 것 안 된다. 음행 안 된다. 목매어 죽은 것 그런 거 먹거나 그런 거 안 된다. 그 다음에 피를 먹지 말라. 우음목피라 이렇게 또 학교 다닐 때 외웠는데 그 네 가지만 금지하고 네 가지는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로 잘 지켜 행하고 나머지는 자율이다. 자율. 무엇을 먹든지 뭐 하여튼 그렇게 예수 믿고 복음 안에서 우리에게 주신 자유를, 하나님께서 주신 자유를 누리자, 이제 그런 의미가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유월절 규례 같은 것도 더 완전해진 그런 의식으로 우리에게 예수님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당신의 몸을 주시면서 생명의 떡이다, 이 잔을 받아 마셔라 그러면서 만찬을 나누셨고요. 그것이 오늘날에는 이 성만찬으로 이렇게 대체가 되면서 완전하신 그 예수님을 통해서 더 나은 유월절을 우리가 지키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유월절을 지금 뭐 구약의 이런 규례를 날짜를 딱 맞춰서 우리가 쓴 나물 먹고 뭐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다른 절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칠칠절, 오순절 이런 것은 성령 강림절로 대체가 되고요. 또 장막절 이런 것들은 추수감사절로 이렇게 일년의 농사를 다 끝내고서는 하는 것들이기 때문에 그렇게 대체돼서 더 나은 그런 우리가 예배를 올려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길이 열려진 것이죠. 이런 것들은 폐해졌는데 무엇이 폐해지지 않았느냐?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것, 또 인간과의 관계에서 지켜야 할 윤리, 도덕 이런 것들은 절대 폐해진 게 아닙니다. 그래서 복음의 시대에 구약 성경을 조금 더 낮게 생각하고 폄하하는 그런 경향이 있는 분들이 간혹 있을 수 있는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가 폐해진 게 뭔가, 지금 유효한 게 뭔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정리를 할 필요가 있고요. 예수님께서는 그래서 우리에게 그렇게 말씀하셨죠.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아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라 더 완전하게 하려 왔다. 업그레이드 하러 왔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모든 규례와 이런 율법을 더 올려주신 겁니다. 업그레이드를 시켜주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구약의 제사는 지금 짐승 잡고 그럴 필요가 없죠. 그러나 이 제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 의미와 목적과 가치는 여전히 우리에게 유효합니다. 왜 우리에게 번제와 소제와 화목제를 드리라 하셨는가? 그런 어떤 제사의 정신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가야 되겠죠. 오늘 그래서 7장에는 뭐 몇 가지 이제 이 제사의 규례들이 나오는데 6장에서부터 이제 몇 가지들이 등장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봤던 5가지 제사를 간략하게 생각하고 정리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번제를 우리가 생각하면서는 가죽을 벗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자 우리가 생각을 했습니다. 외식과 형식과 포장과 치장과 거짓됨과 이런 것들을 다 가죽 벗는 마음으로, 껍데기 벗는 마음으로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갑시다 우리가 생각을 했죠. 또 내장을 꺼낼 때 가장 깊숙이 들어있는, 우리 주부들이 사실 제일 뭐 하기 귀찮고 또 꺼리는 게 뭐 생선을 이렇게 다듬는다든지 오징어를 다듬는다든지 내장 꺼내는 거잖아요. 그렇지만 힘들어도 꺼내야 된다 이거죠. 요리를 하기 위해서 힘들어도 꺼림칙해도 꺼내서 제단에 완전히 불살라라. 다 불태워버려라. 숨기고 살지 말라. 숨기고 안에 있는 내면에 깊은 곳에 있는 그런 습관까지라도 다 꺼내놓고 십자가 앞에 주님의 만지심을 받고 그렇게 치료함을 받고 회복시키고, 그래서 우리의 내면까지 새롭게 하는 그런 내장 꺼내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된다 생각을 했습니다. 소제를 또 생각했을 때는 이게 밀가루 같은 것들인데요. 이 밀가루의 본연의 그 사명이 뭐냐? 땅에 심겨져서 한 알에 썩어지는 밀알이 되든지, 그래서 열매를 맺든지, 아니면 껍데기 벗고 고운 가루로 완전히 갈리든지, 그러면 거기 기름을 섞고 물을 붓고 해서 반죽을 할 수 있죠. 뭐든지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 고운 가루로가 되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내 자아가 그렇게 부서지기 원합니다. 부서져야 하리, 깨져야 하리, 우리가 그렇게 십자가 앞에 나아가서 우리 자신들이 완전히 십자가에 죽어지고 내 안에 주인 되신 예수 그리스도 성령께서 나를 온전히 주장하는 그런 사람이 되기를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간다. 그게 소제를 생각하면 자아 파쇄, 내 자아는 깨진 존재요, 하나님의 의지가 내 안에 가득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우리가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우리가 생각한 거는 이제 화목제인데요. 화목제는 오늘 말씀에도 나오지만 정한 그런 날짜가 있습니다. 그 희생 제물을 하루 안에 먹어라. 때로는 이틀 안에 먹어라. 서원제나 자원제 같은 거 이틀 안에 먹어라. 그 한 마리를 다 먹으려면 많은 사람들을 청해야 하는데 특별히 마음에 서원했던 사람들, 또 원수같이 벽을 쌓고 살았던 사람들 다 그 벽을 허물고 화목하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다 같이 먹으면서 마음을 트고 화목을 이뤄라, 화평을 이뤄라, 그런 목적을 우리에게 주신 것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예배는 직선으로 하나님께만 올려드린다, 우리가 그렇게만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예배는 우리가 하나님께 위로 올려드리는 것은 맞는데 우리 예배하는 우리들이 하나님이 정말 받으실 만한 예배자가 되기 위해서는 옆으로 화평해야 합니다. 옆으로 화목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사야서나 이 선지서에 보면은 그런 말씀을 종종 하시죠. 너희의 손에 피가 여전히 가득한데 내 앞에 와서 예물도 드리고 예배 드리고 그건 내가 싫다, 무겁다 내 마음이. 내 손을 씻고 와라. 이웃에게 범죄하는 그런 삶을 여전히 살아가면서 내 앞에 와서 예배한다고 그렇게 하는 게 내가 힘들다 마음이. 하나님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이웃과의 관계를 화목하고 화평하고 죄가 있으면은 어제 속건제를 생각했듯이 이웃에 대해 책임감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그렇게 하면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그게 완전한 예배가 되고 하나님 받으실 만한 예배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5장 23절에 보면 우리가 아는 그런 말씀을 하셨죠. 그러므로 예물을 제단에 드리려다가 거기서 내 형제에게 원망 들을 만한 일이 생각나거든 예물을 제단 앞에 두고 먼저 가서 형제와 화목하고 그 후에 와서 예물을 드려라. 형제와 지금 된통 싸우고 원수지간에 씩씩거리고 와가지고 주님 예물 드립니다, 받으십시오. 그거 내가 어떻게 그걸 기쁘게 받겠냐. 형제와 화목해라. 형제와 화목하고 그 다음에 감사함으로 드려라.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라는 것이 직선으로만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관계 안에서 우리가 화목과 화평을 이루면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야 그것이 온전한 예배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예배의 개념을 더 새롭게 해갈 수가 있는 것이죠.
그 다음에 속죄제를 생각했는데요. 우리가 히브리서 말씀을 같이 생각하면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런 짐승을 통해서 드리는 제사를 통해 진짜 죄사함이 있느냐? 히브리서 기자는 완전한 게 아니다. 그것을 통해서 죄가 사해지는 게 아니다. 예수 그리스도 완전하신 제물 대신 그분을 통해서 우리가 영원한 속량, 속죄함을 받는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정죄함이 없나니 죄와 사망의 법에서 우리를 해방하셨습니다. 우리가 완전한 해방, 자유, 정죄를 피할 길은 오직 예수의 피, 그리스도의 보혈밖에 없다. 그것을 우리에게 히브리서 기자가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또 속건제를 생각할 때는 하나님께 대한 속죄의 제사를 똑같이 속죄제처럼 드리지만 이웃에게 피해를 끼친 것이 있다면 5분의 1을 더해서 책임을 다해라. 그것이 맞다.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보면 예배는 하나님과의 관계가 기본이지만 이웃과의 관계, 그것이 확장되는 개념이다라는 것을 알 수 있고요. 그런 면에서 우리가 드리는 예배가 주일날 9시, 11시 시간이 땡 돼가지고 드리는 1시간, 1시간 반 이 예배가 예배의 모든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는 어렵습니다. 그 예배는 한 주간을 시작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를 시작하는 것과 같습니다. 공동체가 모여서 예배를 시작하고 한 주간의 삶을 그렇게 나아가면서 그 한 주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헌신이 있고 충성이 있고 희생이 있고 섬김이 있고 그렇게 이웃을 향하여서 우리가 정말 하나님이 기뻐 받으실 만한 화목하고 화평이 있는 그런 삶을 살아가는 그런 삶의 예배까지 이어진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12장 1절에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죠. 모든 자비하심으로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 몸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리라. 이것은 너희가 드릴 영적 예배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찬양하고 기도하고 이 시작하는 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이 힘과 은혜를 마음에 간직하고 우리의 세상으로 나아가서 가정에서 직장에서 영적 예배자로 살아가라. 그것이 하나님이 받으신 예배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예배가 더 앞으로 하나님이 기뻐 받으시는 그런 귀한 예배가 되기를 원하고요. 우리가 이제 이 구약의 제사를 마무리 지면서 한 가지만 더 마음에 간직하고 갔으면 좋겠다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은혜입니다. 은혜. 제가 작년인가 어떤 뭐 티켓이 좀 들어와서 우리 아이들과 함께 서울에 가면 창경궁이 있습니다. 창경궁이 있는데 그게 동물원이 되기 전에 왕이 머물던 이제 궁이었죠. 창경궁에 야간에 이렇게 좀 탐방하는 해설사의 이제 이야기도 듣고 그런 시간이 좀 있었는데요. 왕의 이 궁궐을 지면서 어떤 구조로 졌냐면 뭐 복잡하게 이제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왕이 머무는 그 이 왕의 이 집, 그런 집무실에 왕을 만나러 가기 직전에 문을 세 개를 통과해야 합니다. 반드시 문을 세 개 통과하고 마지막에 뭐가 있냐면 금천이라는 것이 있는데요. 거기 이렇게 물이 흘러 내려갑니다. 물이 흘러 내려가는 그 다리를 건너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왕을 만나러 오는 사람들은 반드시 그냥 뭐 사랑방문 쭉 열고 좋았습니다, 그게 아니다. 문 세 개를 쫙 차례차례 열고 마음가짐을 해라. 마음가짐. 왕을 만나러 가는데 그렇게 쉽게 만나는 게 아니다. 문 열면서 내가 왜 왔는지 마음가짐을 잘하고 마지막에 금천을 왜 만들어내냐. 그 해설사의 말에 의하면 그래요. 목욕하는 마음으로, 손 씻는 마음으로, 정결함을 갖는 마음으로 그렇게 왕 앞에 나와라. 왕을 만나는데 너가 가지고 있는 그런 죄 가지고 만날 수 없다. 그래서 금천, 그 물을 건너면서 손 씻고 목욕하는 마음으로 그렇게 씻는 마음으로 나아가라. 왕을 만나는데도 그런 절차들을 이렇게 두고 왕을 만나도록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구약의 제사도 생각을 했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열어주신 이 은혜의 길, 휘장을 걷어 제치시고 찢으시고 우리에게 그 가장 거룩한 지성소로 나아갈 수 있는 그 은혜의 문을 열어주신 예수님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가. 왕 만나는 것도 그게 아무나 만날 수도 없고 만나러 간다 한들 쉬운 일이 아닌데 우리에게 하나님 앞에 직행할 수 있는 그런 문을 열어주시고 길이 되어주시고, 구약의 제사가 얼마나 복잡합니까, 여러분? 우리가 성막에 대해서 많이 생각을 했지만 성막문 뜰을 들어가서 번제 드리고 물두멍에 손 씻고 휘장 또 열어서 제사장들은 거기서 떡을 또 취하고 등잔대를 또 늘 기름을 채워야 하고 분향단에서 기도하고 그리고 대제사장만 들어갈 수 있는 그곳이 바로 지성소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수님이 한 번의 제물이 되셔서 그런 모든 복잡한 절차를 다 걷어 제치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예수님 하면 하나님 앞에 그냥 가는 거예요. 우리는 얼마나 감사해요. 예, 그런 감사한 주님의 은혜, 이게 정말 우리에게 있다. 우리가 구약의 성막과 제사를 생각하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의 삶에 베풀어 주신 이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됩니다. 오늘 그 주님을 마음에 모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복된 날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에게 천국 갈 수 있는 귀한 길을 열어주시고 내가 길이다, 진리다, 생명이다 말씀하시며 하나님 보좌 앞에 바로 나갈 수 있는 길이 되어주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마음에 늘 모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복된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